우길기 문양이 들어간 벽화는 반드시 없어져야 한다는 요구는 다른 아시안 커뮤니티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중국계는 물론이고 심지어는 일본계 이세들까지 우길기 삭제를 요구했습니다. 계속해서 전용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통합교육구가 우길기 벽화 삭제를 보류하기로 결정하면서 아시안계 단체들이 일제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먼저 중국계 시민 단체들은. 한인 단체들이 우길기 벽화 삭제 요구를 강력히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모든 아시안계에게 아픔을 준 우길기 문양을 제거하라는 요구는 당연하다는 주장입니다. The sun, the sunrays, okay, does represent a uh, reminder, a uh, very painful memory, right, for the Korean community and also for the Chinese. Uh, we will, we will stand uh, behind the Korean community whatever they decide to do. 일본계 이세단체들도 우길기 문양 벽화는 당장 철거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강제징용과 위안부 등 일제강점기의 상처를 떠올리게 하는 벽화를 다른 곳도 아닌 한인타운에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I believe that the mural should be gone, it should be removed. mural that looks so close to Japanese imperial war flag. It reminds many people in the Korean community of horrible you know, memories of like colonization. 주류 역사학자들도 이번 문제를 통해 일본 궁극주의가 저지른 만행의 역사를 교육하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아베 정권이 과거 잘못에 대한 사과를 거부해온 것이 결국 이런 결과를 낳았다는 것입니다. 우길기 문양 벽화를 제거하라는 목소리는 이제 한인 사회를 넘어 아시안계와 주류 사회까지 더큰 파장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